GCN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율입니다. 사람의 마음과 생각은 말을 통해 나옵니다. 그래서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하죠. 마음에 선한 것만 있으면 선한 말이 나오고 악이 있으면 악한 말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선한 마음을 이루어 선한 말을 내려면 불같이 기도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야 합니다. 매 순간 선하고 진실한 말, 덕과 은혜가 되는 말들로 선을 쌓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웜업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매트 위에 양발을 모아 바른 자세로 서주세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로 합장합니다. 양손을 깍지 껴서 깍지 낀 손이 천정 위쪽으로 최대한 멀리 뻗어지도록 합니다. 자, 이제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를 아래쪽으로 내리실 텐데요. 자, 척추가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천천히 아래로 내려갑니다. Slowly down. 자, 손끝이 바닥에 닿으신 분들은 양손을 풀어 바닥을 짚으시고 한 무릎씩 굽혀서 다리 뒷근육을 충분히 늘려주겠습니다. 자, 오른 무릎 bend, 왼 무릎 bend, 오른 무릎, 왼 무릎. 자, 이번에는 양무릎을 함께 굽히시고 자, 양손을 내 발 뒤꿈치 아래쪽으로 집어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배와 허벅지가 완전히 밀착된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무릎을 펴보겠습니다. 자, 스트레칭. 자, 척추를 조금 더 길게 늘어뜨리면서 머리에는 자연스럽게 힘을 풀어주세요. 자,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체중이 앞쪽으로 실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양손을 풀어서 다시 합장해 주시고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자, 천천히 up. 자, 이어서 back bend 연결하겠습니다. 자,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상체를 천천히 뒤로 젖혀주세요. 자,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 상체에는 자연스럽게 힘을 풀어 충분히 후굴해줍니다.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up. 내쉬는 호흡에 자, 양손발을 가볍게 흔들면서 긴장을 풀어주세요.
먼저 양발 모아 바른 자세로 섭니다. 골반 넓이만큼 양발을 벌리시고 발 모양이 11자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양팔을 수평으로 들어 올립니다. 자, 호흡을 내쉬면서 상체를 90도까지만 숙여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숨을 깊이 내쉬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해줍니다. 자, 시선은 천장 쪽을 향하고 있는 손끝을 바라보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수평으로 돌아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자, 바닥 쪽에 내리시는 손은 내 발 바깥쪽 바닥에 내려놓도록 하시고 자, 상체를 최대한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트위스트 해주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자, 깊이 내쉬면서 트위스트. 자, 호흡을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트위스트. 자, 호흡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자, 상체가 올라오시고 손발을 가볍게 흔들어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다시 한 번 더 반복해 보실까요?
오늘날 과학자들과 신경외과 의사들의 연구조사에 인간은 언어 중추신경에 의해 모든 신경이 지배받는다고 합니다. 우리 삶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성경 곳곳에서 교훈하고 있는데요. 야고보서에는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배의 방향을 조정하는 키에 비유했습니다. 거대한 선체가 아주 작은 키에 의해 조정됩니다. 우리 삶의 방향 역시 입 안에 있는 작은 혀에 의해 달라지는데요. 모두가 긍정적인 말, 믿음의 말, 선한 말만 내어 축복의 삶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율이었습니다.